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셰프찐입니다. 자, 어, 해외 축구랑 미국 야구 몇 경기 없는데 승패를 한번 예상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흐로닝언 대 발베이크 이일일 삼이공 이팔오 배당을 받았는데요. 이 경기는 저는 이제 발베이크 프랜스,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 역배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안전한 거는 아, 발베이크 승을 보시고, 아, 프랜승을 보시고 오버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호펜하임 대 브레멘 경기입니다. 일팔삼 삼팔공 삼공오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 역시 저는 이 브레멘 프랜승을 보고요. 브레멘 프랜승을 보는데 지금 무배당이 좀 너무 높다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어, 그래서 이 경기를 아, 저는 브레멘 이것도 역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사수나 대 발렌시아 경기입니다. 이일육 이구오 삼공공 이 경기는 발렌시아 프랜승의 무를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자, 리옹 대 톨루즈 경기입니다. 일사공 사삼오 오이공 배당을 받았습니다. 음, 이 경기 리옹승이 몰릴 수밖에 없는 경기 중에 하나인데, 음, 왜 이렇게 불안해 보이는 느낌은 저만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불안해 보이는데 경기가. 그래도 리옹승 데이터 나온 결과값대로 말씀드릴게요. 리옹승 보겠습니다. 미국 야구 있었는데 예, 있네. 야구 한번 또 봐드릴게요. 자, 클리블랜드 템파베이 일육사 일구공 이 경기는 클리블랜드 승 봅니다. 자, 세인트루이스 대 필라델피아 일칠삼 일칠구 배당을 받았는데요. 이 경기 세인트루이스 승 보겠습니다. 자, 토론토 대 시애틀 이오사 이공오 배당을 받, 이 경기가 시애틀 프랜승이 저는 역배까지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자, 뉴욕 메츠 대 샌디에고 경기입니다. 이오이 이고이 이공구. 자, 이 경기는 뉴욕 메츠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참고 잘 하셔가지고 건승하시고요. 자, 어, 멤버십 방에 좀 오늘도 픽을 올려드렸는데 참, 음, 역배 두 개를 맞추면은 정배 하나 때문에 또 경기가 틀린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그래도 어, 주말에 축구도 많고 하니까 어, 좋은, 좋은 예상으로, 좋은 분석으로, 분석은 솔직히 아니잖아요, 그죠? 왜냐면 지금 요즘에는 승패만 예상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 좋은 축구로 해서 여러분들께 승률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